네, 금요일 저녁에 기분 좋은 만남 생방송 혼저옵서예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마지막 소식은 행복나눔 프로젝트 해피투게더인데요.
네.
지난주까지 열 가지 이야기가 방송이 됐고 오늘 총정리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해피 투게더!
행복나눔 프로젝트 해피투게더가 이번 주를 끝으로 최종회를 맞게 됐습니다. 지난주까지 총 십 회 방송 가운데 장애인 관련 일곱 편, 그리고 일반 사회복지 관련 세 편을 방송하며 십 주간 시청자 여러분께 행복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지난 이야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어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공익 영상사업을 주최한 서귀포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이십일 세기 미디어 시대에 걸맞게 JIBS 방송사와 함께 지역 주민의 장애인 복지, 사회복지에 대한 인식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본 사업을 전개를 하게 됐습니다.
지난 삼월 십육일 첫 방영된 해피투게더에서는 특수 아동교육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한 초등학교에서 만난 김우정 어린이는 지적장애를 가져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지만 비장애인 학생들과 함께 잘 어울리며 통합 수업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김우정 어린이 모든 수업을 다 들을 수는 없기 때문에 우정이와 같은 학생을 위해 특수교육도 마련돼 있습니다.
우정이 친구 기억나요?
네, 지적장애 아동은 가끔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보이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들의 관심과 지도가 필요하지만 정말 밝게 교육을 받고 있었어요. 이 어린이들이 편견 없는 세상에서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 훌륭히 자라나길 바랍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해피투게더 두 번째 시간에는 여성 장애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 장애인은 총 인구 대비 약 오 퍼센트, 이 가운데 여성 장애인은 전체 장애인의 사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음, 여성 장애인은 여성과 장애라는 이중적 차별뿐만이 아니라 낮은 교육 수준, 그리고 이제 일과 가정의 양육 지원을 통한 이제 시간제 근로를 해야 된다는 어떤 부, 부담감, 그리고 이제 남성 장애인보다 이제 임금이 낮다거나, 그리고 이제 여성을 이제 배려하지 않는 어떤 능력 개발 환경, 이러한 이제 사회 참여 의지 부족 등으로 인해서 여성 장애인의 경제 활동이 제약 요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어릴 적 소아마비로 지체장애를 갖게 된 이미경 씨는 여성과 장애라는 사회적인 이중고 속에서 자신의 일을 누구보다 훌륭히 해내며 입소문을 타고 널리 알려진 유명 인사예요.
이 사회에서도 좀 같은, 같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고 조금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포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녀는 이제 자신의 재능을 나누며 살아가고 있는데요. 장애의 굴레를 넘어 당당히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해피투게더 세 번째 시간에는 성인 장애인에 대해 알아봤어요. 이곳 야간 학교에 모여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하신 장애인을 대상으로 초등학교 과정부터 고등학교 과정까지 배우는 학교입니다.
장애인 교육 수준에 관한 도표를 보면 대학교 이상의 학력을 가진 장애인이 십 점 이 퍼센트에 지나지 않아 매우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네.
그럼에도 배움의 끈을 놓지 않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글자도 잘 알고 책 읽을 때도 잘 읽을 수도 있고 그런 게 좋아요. 여기 야간 학교 직원들도 잘해주고 그런 게 좋죠.
서귀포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는 장애인을 대상으로 평생교육을 실시하고 있었는데요. 열심히 컴퓨터를 배우려는 사람들로 그 열기가 아주 뜨거웠습니다.
네.
배움의 열의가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한 기회를 주는 사회, 장애인도 동등한 교육 여건을 보장받을 수 있는 세상을 기대해봅니다.
네, 맞아요. 네.
해피투게더 네 번째 시간에는 노인장애인에 대해 알아봤어요.
어, 네, 기억나요.
네, 기억나시죠? 도내 노인장애인의 비율은 우리나라 평균보다 무려 세 배 이상 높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노인장애인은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여가문화의 보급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인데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소외되고 외롭고 이렇게 할 건데 여기 오면 시원한 공기도 좋고 이렇게 아주 활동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
네, 회장님 잘 지내시죠?
네. 자, 서귀포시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인복지문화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서예 수업을 하게 되면 정서 함양과 소근육 재활을 함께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요. 모두 열심히 하고 계시죠?
마음 차분해지고 또 서예씀으로서 공부도 되고요. 읽을 줄 알고 쓸 줄 알고 너무 좋아요.
자, 해피투게더 다섯 번째 시간에는 사회생활이 힘든 중증장애인을 위해 찾아가 봉사를 하는 재가장애인 봉사자들을 만나봤습니다.
어, 맞아요.
자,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봉사자들이 모자라 가지고 그 지금 이 제대로 봉사가 활동이 되질 않고 있습니다. 봉사자들이 조금 더 그 시간을 내 가지고 봉사 활동에 좀 같이 동참했으면.
시원하게 목욕을 마친 김용환 씨 소감을 들어봐야겠죠. 어떠세요?
진짜 도우미가 없으면은 저는 하루라도 좀 살기가 불편할 겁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봉사자원 여러분.
네, 목욕 봉사자 외에 활동 보조 봉사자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대체로 이동에 관한 부분만 도와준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처럼 가사 지원까지 포함된다고 합니다. 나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이런 분들이 있기에 우리 사회가 좀 더 살기 좋은 곳이 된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해피투게더 여섯 번째 시간에는 장애인의 날을 맞아 열린 한마음 축제에서 함께했습니다. 이번 장애인 한마음 축제는 열한 번째를 맞았는데요. 기념식에서 유공자와 모범장애인 스물두 명에 대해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장애인들에 대한 좀 이해를 좀 깊게 하고 장애인 당사자들의 어떤 자활, 재활 의욕을 좀 고취시키고 지역사회와 장애인들이 함께하는, 어우러지는 그런 장을 마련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행사는 장애인뿐만 아니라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즐기는 축제 현장이었는데요. 그래서인지 다양한 부대 행사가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해피투게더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지역 내 노인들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봉홍동 부녀 회원들과 함께했습니다.
육 년 정도 됐는데요. 이제 우리가 봉사를 하고 난 다음에 느끼는 보람 같은 거 그런 거 있고 하니까 회원들이 솔선수범해서 참여를 해주고 있어갖고 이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딸 같은 봉사자들이 만든 음식을 맛있게 드시는 어르신들. 이곳은 세상 어느 곳보다 따뜻한 정이 넘치고 있었어요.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너무 잘 먹었어요.
그렇죠.
이렇게 집에서는 이렇게 못 먹는데 여기 와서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 잘 먹었어요.
네.
일주일에 세 번씩이요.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시에서 베풀어주고 복지관에서 배려해주는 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봉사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피투게더 여덟 번째 시간에는 서귀포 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했습니다.
네, 저희 어, 사회복지관은 어, 지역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이용, 이용시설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복지관 같은 경우는 어, 지역 주민들과 같이 함께 협력해서 어, 지역사회 현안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예, 종합적인 예, 복지 서비스를 수행하는 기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에서는 방과 후에 청소년들이 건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결혼이민자를 대상으로 한국의 문화를 가르치는 사회통합 프로그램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성과 분석 워크숍을 개최하고 매일 아침 주변 청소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 해마다 소외된 어르신들을 위한 생일잔치, 효도관광, 그리고 나눔의 김치 축제를 실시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받고 있어요.
정말 아름다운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해피투게더 아홉 번째 시간에는 우리 청소년들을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육복지 우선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봤어요.
교육복지 우선 지원 사업은 주위의 보살핌과 지원이 상대적으로 적은 학생들의 교육 여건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목적인데요. 학교가 중심이 되고 지역사회 공동체의 지원을 받아 학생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어, 이 천사들이 너무 많아요.
네.
이곳에서 만난 김수민 학생, 한때 선천성 구순 구개열로 일상생활이 힘들었던 김수민 학생은 선생님의 도움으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사례관리 대상자였던 김수민 학생을 위해 선생님께서는 반복적인 상담과 가정 방문을 통해 필요한 지원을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지역 내에서 수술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병원을 찾아서요, 수술을 받게 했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 기억나요.
원래는 두 번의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경과가 좋아서 한 번의 수술로 일상생활이 가능해졌다고 해요.
아.
아, 예.
참 잘 됐죠?
네.
예, 너무 기쁘네요.
네.
옛날에는 밥 먹는 것도 불편, 불편했고 말도 하는 것도 불편했지만 이제는 수술해서 말도 조금 잘해지고 밥 먹는 것도 문제가 없습니다.
하고 나니까 너무 좋아요.
네, 하늘만큼 땅만큼 너무
아, 네.
솔직하죠?
네,
선생님 사랑해요.
네.
해피투게더 열 번째 시간에는 장애인의 꿈을 위한 첫걸음, 직업 재활에 대해 알아봤어요. 장애인이라는 편견을 극복하고 저마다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었죠.
어, 주방이 워낙에 뭐 위험한 물건도 많고 그리고 또 시간을 많이 촉박하게 다루는 곳이라서 처음엔 조금 어, 망설임이 있었는데 채용을 하게 되어 보니까 장애인분들이 오히려 더 큰 책임감이 있고 아주 성실하게 일을 하셔서 저희가 아주 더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작년에 저희가 두 명을 고용을 했는데 앞으로 또 더 많은 인력을 장애인분들 더 고용할 생각이 많이 있습니다.
아, 정말 다양한 분야의 천사가 많아요.
어, 지역사회의 일단 어떤 그런 복지는 물론 일단 그런 기존의 일단 그 복지관이라든지 관공서에서도 일단 그 제 역할을 다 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어, 지역 주민들의 일단 참여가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어떤 기능과 역할을 어, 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것을 일단, 어, 제주도에 있는 그 도민들이 한번 멋지게 일단 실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어, 하는 그런 바람을 갖습니다.
그동안 행복나눔 프로젝트 해피투게더를 통해 나눔의 실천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작은 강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 우리 모두의 마음을 모은다면 더불어 사는 사회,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되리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행복을 전달하는 일에 JIBS가 앞장설 것을 약속드리고요. 그동안 해피투게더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피 투게더!
네.
해피투게더! <laughs> 네.
네, 아, 해피투게더 지난 시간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네.
가슴 따뜻해지는 얘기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오늘 마지막 시간이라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요. 열 가지 이야기를 그동안 소개해드렸고요.